안녕하세요. 안전제일 여행주의자 미니입니다. 오늘은 캄보디아와 베트남을 이어주는 국경도시 쩌우독에서 베트남 배낭여행 시작 시 빠질 수 없는 풍짱버스를 타고 수상시장이 유명한 남부의 껀터로 향합니다. 쩌우독은 캄보디아와 베트남을 이어주는 국경 근처의 인구 16만의 작은 도시입니다. 베트남 남부의 최대 도시 호치민시티에서 서쪽으로 170km 떨어져 있어 버스로는 6시간 정도 걸리고 껀터로는 2시간 정도 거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때는 캄보디아의 영토였지만 18세기에 베트남으로 편입된 곳으로 메콩강과 쩌우독강의 합류 지점에 위치해 있고 캄보디아와의 무역 통로로 알려져 있고 느억맘이라 불리는 생선과 소금을 발효시킨 젓갈로 유명합니다.
오, 미친.
여행지로서는 메콩강과 주변을 둘러볼 수 있는 투어와 하류에 자리 잡은 수상가옥들, 쩌우독의 유명 상품이라 할 수 있는 민물 건어물과 다양한 젓갈들을 볼 수 있는 시장, 서쪽의 쌈산들에 자리 잡은 사원과 사당들이 있습니다.
근데 왜?
원래 계획은 서쪽의 쌈산에 자리 잡은 사원과 사당들을 둘러볼 계획이었는데요. 아무래도 껀터와 다낭에 잡혀있는 약속이 있어서 아쉬움을 뒤로하고 가볍게 시내를 둘러보고 하룻밤 잠만 자고 바로 쩌우독보다 남쪽 까이랑 수상시장이 있는 껀터로 향하기로 했습니다. 다음날 껀터로 향하기 위해 베트남 풍짱버스를 이용하기 위해 시내 중심의 풍짱버스 터미널로 향했습니다. 저는 이미 전날 풍짱버스 예매를 현장에서 마친 상태였기에 느긋하게 기다릴 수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작은 도시인 만큼 버스가 많지 않아 시간을 뒤로 밀어서 출발하시는 분들이 보였습니다. 어디나 마찬가지지만 안전한 여행 일정을 원하신다면 적어도 하루 전날 예매를 완료하시는 걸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껀터까지 2시간 짧은 거리지만 어느 나라나 금강산도 식후경 작은 풍짱버스 터미널이 있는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저도 아침 일찍 움직여 배가 고파서 뭘 좀 먹을까 고민하고 둘러봤는데요. 역시 눈에 들어오는 건 가볍게 먹을 수 있는 베트남식 샌드위치 반미가 보였습니다. 기본적인 반미 하나와 계란을 2개나 넣은 반미를 하나 주문했는데요. 각 우리나라 돈 1,500원 정도의 저렴한 가격이었지만 휴게소에서 가볍게 먹기에는 너무도 만족스러운 선택이었습니다. 이건 마치 대한민국 휴게소에서 우동을 먹으면 언제나 만족스러울 수밖에 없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렇게 2시간을 달려 껀터의 버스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은 도심지와 제법 거리가 떨어져 있어서 버스나 택시를 타고 가도 20분에서 30분은 걸리기 때문에 처음 오신 분들은 스마트폰 어플을 통해 택시를 타거나 버스를 타고 들어가시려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저도 그런 분들을 만났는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풍짱버스가 괜히 풍짱버스가 아닙니다. 아마도 커다란 풍짱버스 터미널을 가보신다면 반드시 주변 도심지로 향하는 버스를 운영하는 카운터가 있습니다. 이곳 껀터의 풍짱버스 터미널도 마찬가지고요. 지도를 보여주며 껀터의 장소를 지정해주면 작은 봉고차 번호가 적혀있는 숟가락 혹은 명함 같은 종이를 보내줄 겁니다. 그럼 안내에 따라 도심지로 향하는 작은 버스로 향해 숟가락을 보여주고 확인차 지도로 목적지를 확인시켜주면 시원한 에어컨의 보호 아래 목적지로 향할 수 있습니다. 만약을 대비해서 출발하실 때 받은 풍짱버스 티켓은 버리지 말고 가지고 계셔야 합니다. 껀터는 동남아시아 베트남의 남부에 위치한 도시로 호치민시티에서 서쪽으로 120km 떨어져 있는 인구 140만의 대도시입니다. 120년 전부터 메콩강 삼각주의 한 축으로 베트남의 곡창지대로서 발전하고 경제, 문화, 과학 등 베트남에서 빠질 수 없는 공업지대가 있고 비교적 뒤늦게 발전이 시작된 만큼 경제, 산업 등 기반시설이 잘 갖춰져 있기도 합니다. 여행지로서는 강에서 물건을 사고 파는 까이랑 수상시장이 유명하며 쌀국수나 망고스틴, 용과, 두리안, 망고 등을 직접 수확해보는 투어들이 활성화돼 있고 껀터 국제공항이 베트남을 비롯 등 동남아 곳곳을 이어주며 교통의 편리함도 갖추고 있는 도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껀터에 도착해서 제가 한 일은 선착장에서 가까운 숙소에 짐을 풀고 껀터에 온 목적인 까이랑 수상시장을 가기 위해 준비를 마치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하루는 대형 보트를 타고 가볍게 둘러보고 하루는 작은 소형 보트를 타고 혼자서 느긋하게 까이랑 수상시장과 조금 더 멀리 있는 뽕비엔 수상시장 근처 쌀국수 공장들을 둘러볼 생각인데요. 혹시 보트를 어떻게 타야 할지 걱정이신 분들은 그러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행객이 선착장으로 걸어가면 알아서 까이엔과 퐁비엔을 외치며 다가오는 사람들이 있으니까요. 적당히 가고 싶은 곳, 보고 싶은 곳, 만날 시간, 여행 시간, 가격 등 그 외 필요한 부분을 조율하면 혼자서도 여행하는데 전혀 문제될 게 없습니다. 저도 영어 한자 못해도 저분들이 보여주는 사진을 보며 미리미리 예약해서 잘 둘러보고 왔습니다. 세 사람 정도가 흥정을 하러 왔는데 처음 가격은 그냥 정말 웃음이 나옵니다. 항상 흥정을 하시는 거를 기억하세요.
그 다음은 선착장 앞 시장을 둘러보면서 베트남식 피자, 반짜느엉이나 느엉마이 등을 먹으며 느긋하게 선착장 주변을 돌아다녔는데 간만에 느긋하게 자유여행을 하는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그러다 한 아주머니가 껀터 앞을 작은 배로 둘러볼 생각이 없냐며 영업을 하시길래 1시간 정도 코스를 둘러보기로 하고 작은 배에 무거운 몸을 실었습니다. 여기서도 가격 흥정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여유롭게 배를 타고 돌아오니 밤이 됐는데요. 확실히 동남아 여행의 꽃은 밤의 야시장인 것 같습니다. 아침과는 또 다른 모습에 여행하는 맛이 있어요. 저도 적당히 주변을 구경하다 적당히 자리를 잡고 저녁을 먹으며 내일 구경할 수상시장을 기대하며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적당히 튀긴 소세지, 두부, 어묵을 생선소스랑 먹었는데요. 그렇게 맛있다고는 못하지만 여행에서만 느낄 수 있는 분위기 속에서 즐거운 저녁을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 벌써부터 내일 가게 될 까이랑 수상시장이 기대되네요. 물론 저는 뽕비행 수상시장을 더 기대하지만요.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끝입니다. 감사합니다.